백삼십삼 쪽 사라진 사각형은 어디로? 자, 한번 읽어보지요. 그림 일, 네 조각의 위치를 바꿔서, 그쵸? 그림 이 모양을 만들었다. 그런데 어, 사각형 한 개가 비었네요. 왜 그럴까? 한번 보지요. 그림 퍼즐 네 조각이 있어요. 맞는지 확인해 보죠. 자, 여기 자, 가, 팔, 삼인 이 사각, 삼각형이 있죠. 삼, 팔이네요. 맞아요? 맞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오, 이예요. 오, 이인 삼각형이 있어요. 여기도 오, 이. 똑같은 삼각형이네요. 그쵸? 자, 그 다음 나머지 사각형은 쉽게 눈으로 확인할 수 있지요. 여기 오, 이, 오, 이, 그쵸? 여기 오, 이입니다. 그리고 두 칸 한 칸 비었고요. 마찬가지로 여기는 다섯 칸에 두 칸, 일곱 칸, 그쵸? 초록색 확인할 수가 있겠죠. 여기 다섯 칸에 두 칸, 다섯 칸에 두 칸 확인할 수 있죠. 똑같아요. 그쵸? 그랬는데 어떻게 됐어? 가운데가 비었네. 어디로 갔지? 이거 질문이에요. 자, 두 가지 방법으로 이유를 살펴보지요. 첫 번째 방법, 그림 일, 직사각형이라고 할 때 직사각형의 넓이를 계산을 하면 네 개와 합쳐볼게요. 자, 같지가 않다는 거예요. 자, 직사각형의 넓이. 전체 직사각형, 큰 직사각형의 넓이는 얼마일까요? 자, 얼마예요? 십삼이고요. 여기는 오죠. 그래서 넓이는 십삼 곱하기 오 나누기 이죠. 그쵸? 이분의 육십오네요. 그쵸? 이분의 육십오. 그러면 조각의, 조각들을 합은 한번 생각을 해보죠. 조각들을 우리는 뭘로 할까요? 일, 이, 삼, 사로 할게요. 일, 이, 삼, 사. 자, 일의 넓이 얼마예요? 음. 자, 팔 곱하기 삼 나누기 이죠. 그래서 십이입니다. 이의 넓이는 오 곱하기 이 나누기 이죠. 그래서 오입니다. 삼의 넓이는 자, 한 칸을 일로 생각한 거죠. 칠이에요. 다섯 칸이 있으니 일, 다섯 칸 더하기 두 칸이니까요. 네 번째는 다섯 칸에 세 칸 있으니까 여덟 칸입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사를 다 더하면, 그쵸? 다 더해 봅니다. 더해 보면 얼마예요?
삼십이. 그쵸? 이분의 육십사네요. 그쵸? 그래서 같지가 않죠. 그림이 잘못 그려진 그림이에요. 같지가 않아요. 이 일 번 그림이 잘못 그려진 거예요.
자, 도형이 직사각형이 아니라는 거죠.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화면 직사각형이라 할 때 그림 일을 자, 무슨 얘기냐? 여기서 여기. 그쵸? 여기서 여기. 여기를 A라고 여기 B라고 할게요. 자, 에이비의 기울기. 자, 에이비의 기울기를 한번 찾아보죠. 에이비의 기울기는, 직선 에이비의 기울기는 어떻게 돼요? 직선 에이비 기울기는 전체 팔 더하기 오니까 십삼분의 위로 얼마? 오가 되죠. 그쵸? 여기 에이비의 기울기 이렇게 가시면 되죠. 에이비의 기울기 어, 팔 더하기 오, 십삼분의 그 다음에 여기 얼마? 오가 되는 거죠. 이 더하기 일 더하기 삼, 이니까 그래서 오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빨간색, 파란색으로 하라고 하니까 빨간색, 파란색으로 해볼게요. 자, 이 점을 C라고 할 때 에이씨. 자, 에이씨는 얼마죠? 에이씨는 자, 보죠. 에이씨 여기입니다. 그럼 이거 삼각형에서 팔분의 얼마? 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에이씨의 기울기는 팔분의 삼입니다. 또 파란색으로 해보죠. 파란색으로 하라니까 자, 여기가 여기입니다. 씨비, 씨비, 씨비는 어떻게 돼요? 여기 씨비의 기울기는 이거 이 삼각형에서 구할 수 있어요. 얼마? 오분의 이죠. 그래서 얘의 기울기는 오분의 이예요. 자, 그럼 보세요. 자, A, C의 기울기랑 에이씨의 기울기랑 비씨의 기울기랑 에이비의 기울기는 어떻게 돼요? 한 직선이니까 다 같아야 돼요. 기울기는. 그쵸? 기울기는 다 같아야 되는데 지금 어때요? 기울기가 다 서로 달라요. 그쵸? 그 얘기는 뭐예요? A, C, B는 한 직선 위에 있다 없다? 있지 않다. 한 직선 위에 없습니다. 기울기가 서로 다르다. 그러면은 A, B, C는 한 직선에 있지 않다란 얘기죠.
그림 일이 직사각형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자, 요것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 퍼즐 넓이가 서로 다르대요. 넓이가 왜 다른지 한번 살펴보죠. 자, 여기 보면 팔, 팔에 육십삼, 이건 어떻게 돼요? 잘라서 붙였더니 육십오가 돼요. 육십오가. 자, 왜 이러냐? 왜 그런지 살펴보죠. 자, 선을 그어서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거의 기울기를 살펴봅니다. A, B의 기울기. 기울기는 자, 어떻게 해요? 여기 생각하시면 되죠? 여기 십삼이고요. 여기 얼마? 오니까 기울기는 이것분의 이거죠. 그죠? 그래서 자, 여기를 출발점, 여기를 도착점으로 할까요? 그러면은 뭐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삼분의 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쵸? 자, 이 상태에서 가운데 점을 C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에이씨의 기울기, 에이씨의 기울기는 여기죠. 자, 어디서 찾을까요? 여기서 찾을까요? 여기서, 여기서 찾아보죠. 여기서 찾으면 여기 몇 칸? 다섯 칸이죠? 여기 몇 칸? 두 칸이에요. 자, 기울기 오분의 이가 됩니다. 그쵸? 뭐 생각하면은 부호까지 생각하면 마이너스 오분의 이가 되는 거죠. 그쵸? 자, 그리고 여기 씨비, 씨비의 기울기 어디서 찾아야 돼요? 여기서 찾으면 되는 거죠. 그쵸? 여기 삼각형에서 생각해 보면 자, 기울기 여기 얼마? 자, 팔분의 팔분의 삼이죠? 팔분의 삼. 어때요? 방향은 반대? 팔분의 삼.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는 생각하지 않아도 결과적으로 십삼분의 오, 오분의 이, 팔분의 삼 기울기가 서로 다르죠. 그 얘기는 뭐야? A랑 C랑 B가 일직선 위에 있지 않다라는 거죠. 기울기 같아야지 일직선 위에 있거든요. 사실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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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거죠. 그쵸? A, B는 따로고 C는 여기 있어서 여기 기울기 다르고 여기 기울기 다르고. 이해되나요? 음, 그래서 얘기해 주시면 돼요. 자, 뭐라고 얘기하냐? 자, A, B, C는 한 직선 위에 있지 않다. 그쵸? 그림은 잘못 그린 거죠. 그림이 잘못됐다. 그쵸? 그래서 이렇게 이유를 달아주시면 됩니다. 한 직선 위에 있지 않는데 한 직선 위에 있는 것처럼 그려서 그래서 어떻게 돼요? 넓이가 서로 다르게 되는 거죠.
그쵸? 그림을 잘못 그린 거죠. 그림. 그림을 잘못 그려서 넓이가 다른 거가 되겠습니다.